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정행 목사입니다. 이번 9월 한 달 동안은 좀 시리즈로 같이 이렇게 말씀을 묵상했으면 해요. 청년의 때에는 인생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둡고 부정적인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바르고 또 성숙하게 이해하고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 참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고난이나 아픔이나 슬픔이나 어떤 실패 같은 그런 일들을 만났을 때 그것을 바르게 해석하고 또 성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청년이 되면 훨씬 더 인생을 가치 있고 행복한 인생으로 만들어가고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9월 한 달 동안 성경에서 우리 인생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을 믿음의 선진들이 어떤 말씀을 가지고 그걸 잘 이겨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주제가 광야를 지나며 라는 주제인데요. 이제 밑에 링크를 이제 걸어놨는데 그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을 들으시고 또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왜 우리로 하여금 인생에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가, 이것을 좀 묵상해 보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우리 청년들이 성경에서 깊이 공감되는 그런 말씀들을 찾아서 보내주셨는데 그것을 같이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은 다윗이 만난 광야입니다. 시편 38편 1절부터 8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의 기념하는 시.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참 다윗과 같이 훌륭한 믿음의 사람도 이런 일을 겪었구나 하는 그런 것을 느끼게 합니다. 다윗은 어떻게 그런 아픔을 견디고 잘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시편 38편 17절부터 또 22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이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다윗이 참으로 힘겨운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았는지 생생하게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히브리서 5장 7절부터 8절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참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시고 많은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말씀은 신명기 8장 2절부터 3절까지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 광야길을 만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좀 철이 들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광야를 만나게 하시는 그 이유를 깊이 이해하고 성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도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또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에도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 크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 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말씀은 시편 119편 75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판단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야고보서 1장 4절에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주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주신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좋은 일을 만났든 안 좋은 일을 만났든 이 모든 것이 나를 성장시키시고 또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는, 나를 더욱 온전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귀한 환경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말씀은 시편 30편 5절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광야의 길은 동굴처럼 점점 깊은 수렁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너머 부활의 영광이 있는 것처럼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이 광야길을 통과하게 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가 아무리 광야 같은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항상 붙들어 주시고 나와 늘 함께 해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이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의 길에서 혹시 광야같이 황량하고 고난과 아픔이 있고 처절하게 외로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까? 그때서야 당신은 비로소 하나님이 멀리 계신 막연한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나의 사랑이 되어주시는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고 또 발견하고 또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다라는 것을 우리 모든 청년들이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모든 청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